흙의 느낌을 살린 전통 도예 기법과 현대적인 디자인을 담은 도예 작가 송혜은입니다. 네, 저의 예술적인 가치를 키치라는 이름으로 표현을 했어요. 키치는 저속하고 싼 느낌의 공예나 모조품을 뜻하는 말인데요. 네, 현대에서는 이런 보수적인 분위기가 아닌 좀 더 새롭고 취향 있고 남과 다른 개성을 나타내는 단어로도 쓰이기도 해요.
네, 제 작품은 일반 도자 제작 과정과 동일합니다. 하지만 완성하고 난 후에 마지막 공정은 3D펜을 이용해서 선이나 면을 표현하고 있어요. 유약을 바르는 부분에서는 일반적인 덤벙슈를 할 때도 있지만 이번 작품은 바르는 유약을 이용해서 변주되는 그런 결과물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.
도예 흙이 여러 정성 어린 과정을 통해서 딱딱해지고 굳어진 고급 예술이라면 그 완성된 곳에 3D 펜에 밝고 거칠고 조악한 선을 표현을 해서 조금 특별한 장식을 해보았습니다. 기존의 보수적인 디자인에 조금 새로운 낯선 물건들을 좀 표현을 하고 싶어서 함께 융합해 보았어요.